당신이 꿈꾸는 미래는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온실가스가 도로 위에서 발생하고 있고 이산화탄소 발생량은 세계 9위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깨끗한 미래로 내딛는 발걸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기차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시작하였습니다. 우리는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즐기며 생활할 수 있는 미래를, 사람들의 일상과 함께하는 매 순간이 안전해야 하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더 섬세하고 정직한 눈으로 살피고 있습니다. 자동차의 안정성과 오토바이의 기동성, 그리고 우리만의 특별한 드라이빙 경험으로 달리는 순간만큼은 즐거움으로 가득 채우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속적인 분석과 개선을 통해 효율적이고 색다른 친환경 모빌리티를 만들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만족을 주기 위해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커뮤니케이션으로 이끌어낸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은 도전 정신으로 사람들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더합니다. 누구나 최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자유롭게 소통하고 최상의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해 협업하며 더 밝은 미래를 생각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나아갑니다. 모두가 꿈꾸는 청정에너지로 가득한 세상을 위해서, 그리고 그 중심에 DSEV가 있습니다. 자연을 생각하는 마음을 담아 만든 새로운 스타일의 모빌리티와 함께 모두가 웃을 수 있는 더 밝은 미래를 생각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DSEV입니다.